파스타, 파스타!
여기만 되니까 좋네.
Give me the pasta!
몰라요.
그 몰래 집어드시다 걸리면은 제가 손해배상 청구할 거예요.
파스타! 파스타!
뭐야, 또 저건 뭡니까 저거?
파스타!
에, 저희 팀에 조금 이상한 사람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어쩔 수
음식이 날린다고요? 저거 배달의 민족이어서 그래요. 배달의 민족. 빠르잖아.
네, 이거를 다 옮겼고.
아, 이거 맞아?
오.
여러분들이 너무 행복하신 것 같아서 하늘로 이제 새로 저희가 구했고요.
와우.
저 돈은 어디서 구했지?
허허.
이제 저희는 후름라이드 타면서도 배달을 해야 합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파스타 만드는 법 외워두세요. 밥이 그거랑 똑같아요.
토마토를 먹는다. 그리고 칼로 고기를 썬다.
안 먹어.
<laughs> 누가 봐도 입 벌리고 있는데요?
입으로 써는 건가요? <laughs> 입으로 써는 건가?
재료 던져주시면 됩니다. 내가 썰어야 내가 써는 담당이구나. 그리고 이거 움직일 거예요, 참고로.
해야 되나? 아닌데?
파스타는 삶아야지. 이쪽으로 던지면 안 돼, 이 사람아.
<laughs>
<laughs>
일단 토마토 겁나 많이
여기서 삶는 게 아닌데요? <laughs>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던지고,
됐다 됐다. 이제 여기서 하면 되겠다. 토마토 썰어.
아니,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오! <laughs>
집 이상해요, 집이.
움직인다고.
토마토 썰어, 토마토 썰어.
아, 토마토를 왜 이걸 날려?
전 토마토 썰겠습니다.
잠시만요,
누가 후라이팬 자꾸 올려. 접시 어디였나요? 접시, 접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역시 눈앞에 있잖아,
접시 어디 갔어?
올렸어요.
눈앞에 있잖아.
접시 올렸어요.
뭐야. 어디로 가야 하오? 아, 설거지 해야겠다.
오,
설거지 한다면서 토마토로 옮기고 있는데?
아, 괜찮아요.
이거 왜 안 나지네? 아, 속도 똑같은 거구나. 토마토 비키세요. 접시 어디 갔네요, 접시.
토마토, 토마토.
접시, 사장님!
저희 지금 접시 지금 씻고
접시 주세요,
사장님, 저희 접시
있거든요.
접시.
하나, 접시 좀만 더 사죠?
<laughs>
알바, 알바, <laughs> 접시.
아, 죄송합니다. 저희가 여러분들 식비 감당이 안 돼가지고.
이거 안 돼.
아, 사장님, 저희 한 그릇 더, 한 그릇만 더
여러분들 식비 감당이 안 돼서.
오.
먹으면 안 되나요?
여러분들 식비 감당이 안 돼서 제가 지금 많이 못 샀거든요, 접시를. 그 다 익히고 주셔야 돼요, 선생님.
아, 접시 누가,
이거 안 되나요?
덜 익었어, 그거.
아.
아, 그렇네요.
덜 익은 거 손님한테 팔았다고 우리 배민에 신고당한다고.
토마토는 생으로 먹어도 괜찮아요.
<laughs>
<laughs> 아!
토마토 시켜서 토마토가 생으로 오는 게 말이냐고.
아! 아! <laughs> 어이, 사장님, 직원이 토마토로 사람 패는데요?
<laughs>
아니, 제가 팼어요. 죄송합니다.
예, 토마토 왜 있어 여기?
뭐야?
자, 파스타 주세요. 파스타 give me.
여기
파스타, 파스타,
Give me.
접시 주세요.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들고 흔들지 말고 부어.
알바, 접시, 알바, 접시.
<laughs>
알바,
파스타, 접시,
부으라고, 그릇에.
접시.
접시.
알바, 접시.
접시, 접시.
그릇에 두라고, 그릇에.
설거지 해야 돼, 설거지 해야 돼.
아, 한 명 빼고 일을 다
토마토, 파스타, 소스 없고,
접시, 접시, 접시,
너무
딱,
접시, 접시.
난장판인데?
생 토마토만 갖다가.
저희 토마토, tomato, tomato, tomato.
토메로 타요.
저희 방금 전에 제보 들어왔는데요. 컴플레인 들어왔는데, 방금 전에 어디? 접시에 토마토 소스만 줬다고 <laughs> 하나 리뷰가 올라왔는데 어떻게 된 거죠?
접시에 토마토 소스 올려서 준 사람 누구야?
사장님, 저희 이거 맞아요?
저 서빙 안 해요. 저 누구예요, 서빙?
아,
서빙 누굽니까?
아, 서빙 제가 하겠습니다. 정신이 없어서 안 되겠네.
아, 접시,
저 설거지 하겠습니다.
익은 거는
접시,
접시 알바.
책상 위에 두지 마.
접시!
아.
안 익은 건 책상 위에 두지 마.
<laughs>
제발. 안 익은 건 제발 가스레인지 위에 둬줘.
여기 접시, 접시, 여기 접시, 여기 접시.
접시, 접시!
접시 있어, 접시 있어, 위에.
아, 뭐야. 냄비하고 후라이팬 하나씩 갖고 오죠. 밑에, 아래, 위에. 팀. 그 사람들이 나눠.
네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저기, 조리에. 위, 아래 담당 나눠서.
오케이, 접시. 접시, 접시.
접시, 접시.
알바가 접시를 이렇게 안 하는 거야.
접시, 접시.
아니, 후라이팬 누가 자꾸 가져가?
접시, 접시.
네, 후라이팬 집착하시는
이거 뭐야, 이거? 냄비 여기 왜 있어?
아, 몰라.
분인가요?
손님 이거 드세요. 드세요.
<laughs>
먹어, 그냥.
뭘 먹어야, 이!
<laughs>
431원 더 적잖아, 이 사람들!
아까 얼마였지?
아, 사장님. 아니, 저희가 왜 이런 데 와서 장사를 해야 합니까?
접시, 접시.
아니, 여러분들!
야, 올려, 여기 올려.
아, 이거, 서빙, 서빙.
돈 내, 돈 내. 하나 더, 하나 더.
안 되겠다. 저랑 나가서 손님 빈대들 사람 구합니다. <laughs> 안 되겠다.
접시 누구?
483.
이건 순면만
선별했네.
괜찮아, 괜찮아.
준다고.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 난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갑자기 불러온 셰프 치곤 괜찮아.
360만 넘기면 되네. <laughs>
야호!
요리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빼곤 괜찮아.
그래, 저 선별만 넘기면 되지.
와, 저 3스타인가요?
3스타.
아, 미슐링
네, 저희 3스타
미슐랭
3스타 나쁘지 않지.
맛집입니다.
3스타입니다.
아, 이런 주방도 미슐링.
9명밖에 찾지 않은. 아, 저희 공중에 가입해서 장사해야 되거든요.
아, 이번엔 또
사장님, 잠시만요. 사장님. 사장님, 도대체 머리가 어떻게 되신길래 자꾸 이런 데만 와서 드는 거죠? 주문을?
아, 저희가 섭외가 이런 데가 잘 돼요. 예, 불이 안 나는 게 어디야.
어허, 저기 혹시 유튜브인가요?
이거는
<laughs>
아, 저 유튜버예요. 저희 사실 배달의 민족에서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아,
저희 배민에서 협찬 받아서 찍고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토마토. 토마토 오이 썰어주세요. 불났어요, 불.
불나거든요? 불나는 거 그냥 끄시면 됩니다.
불났어요.
이거 그냥 저걸로 굽죠? 불도 없는데.
없어요.
아니야, 아니야. 샐러드를 뭘 구워.
어제 고기도 구우면 맛있잖아요. 같이 구우면 맛있지 않을까요?
샐러드는 구우면 영양가 없어요.
진짜요?
네.
썰어주세요.
처음 알았어요.
자, 저희 오이 태우고 있습니다. 약속대로.
자, 오이를 드린 건가요?
오케이, 그릇.
아니면 오이로 테러 하신 건가요?
아이, 아우, 정신없어.
어우.
여러분, 재료는 필요할 때만 꺼내는 걸로 할까? <laughs> 우리 재료는 필요할 때만 꺼내는 걸로 할까?
저 죄송합니다. 갇혔어요! Help me!
양배추. 나이스, 나이스.
아!
<laughs> 냅두죠,
설거지
와,
냅두죠.
줘.
오케이.
냅두죠, 저거.
설거지 줘, 설거지 줘.
저희끼리 평화롭게 하죠.
네, 그릇 있어요.
평화롭게 가보자고.
뭐야, 뭐야. 갑자기 야무지고가 나한테?
나이스 패스! <laughs>
아, 저희 갑자기 하강할 수도 있거든요?
번개쳐, 번개쳐, 뭐야.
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갑자기 하강해도 놀라시지 않으셔도 돼요.
간다!
뭐야, 사람이 날라갔는데요? <laughs>
사람인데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거 손해보험, 그 뭐지? 저희 그 사업자 그거 다 등록해놨어요.
빠빠라빠빠빰. 돌아왔다.
사업자 보험 그거 해주겠죠. 안 해주면 말고.
설거지, 설거지.
저희, 상계 해주시나요?
뭐야.
아이, 모르겠어요.
<laughs>
예.
아니, 사장이 모르면 상대 누가 해주지?
산재 처리해 주시나요?
산재 처리가 될지 안 될지 저도 모르겠네요.
사장님 모르시면 어떻게 알죠?
아, 저도 막 납치된 사장이라.
<laughs>
아, 뭐야, 바지 사장이었네.
많이 사장이라도 오히려 좋다고?
납치됐는데 사장? 오히려 좋은데? <laughs>
우리 다 같이 그러면 요리하지 말고 풀만 뜯고 있을까요?
취향이 왜 저래?
바지 사장인데.
예, 그릇, 예, 그릇.
양배추만 썰어.
장사를 했다고.
양배추만 나가요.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양배추만
방금 누가, 아!
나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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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자, 후룸라이드였습니다.
이거 떨어지는 거.
아.
지금부터 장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방 날라갔네.
후룸라이드 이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길.
여러분을 위한 후룸라이드 이벤트. 이제 초밥도 파셔야 되거든요.
매출이 줄어서 지금 주방이 이 모양인가요?
뭐야, 내는데 어딨나요?
내는데 위쪽에 있어요. 초밥도 파셔야 돼요.
와, 묶어드립니다.
네, 보시다시피 저희 지금 손님이 많거든요.
제가 설거지 잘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토마 들어왔습니다. 토마 밥 해주세요. 밥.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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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laughs> 소화기 뿌리지 말고 밥해.
밥, 나오세요. 거기, <laughs> 뭐야.
<laughs>
아, 저한테 부르지 마세요.
아, 이거 어떻게 버려?
저한테 부르지 마세요.
됐다, 됐다. <laughs> 저 설거지 하겠습니다.
네, 토마토 올리시고.
밥,
제가 밥
네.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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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 밥, 밥, 밥.
할게요. 가요. 밥 어디로 갈까요? 밥.
밥 여기다가 생선초밥에다 주시면 됩니다.
아니, 도마 위에 밥 올리는 사람이 어딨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예, 그릇 있습니다. 아, 뭐야, 토메이로.
아니, 샐러드 나가야 한다고요, 아저씨들.
아저씨들 맞나요?
네, 아저씨들 맞는 것 같아요.
네, 아저씨밖에 없어요, 사실 여기.
저희 셰프 아니었나요?
아, 그런가요?
여기 사실 아저씨밖에 없어요.
아, 좋은데요?
아저씨밖에 없어 좋다고? 취향 왜 저래?
<laughs>
아우, 잘 때 조심해야겠네.
<laughs> 갈대 좋지만.
600원, 600원.
사장님, 저희, 따로만 잡아주시면 안 되겠어요?
가게에서 자나요? 밥, 쌀 한 번만 주세요.
저 사람은 같이 못 쓰겠어요.
쌀.
<laughs>
아이, 좋대요. 그쪽이 좋대요. 그 사이좋게 지내요.
저, 순식간에 선 저체성이 올 것 같아요.
쌀 어디요? 쌀.
<laughs> 저 공격인가요?
성도체성이 오시면 좋은 거 아닌가? 아니, 성도체성이 오면 좋은 거 아닌가? 새로운 발견.
<laughs> 저가 방어인가요?
나쁘지 않아.
공격인가요?
아, 덜덜. 접시 더 사와서 사왔더니 접시를 활용을 못하네, 이 사람들이.
아, 누가 해!
걱정하라
조심.
자꾸 버려!
이러면,
쓰레기통 누가 해라 버리는데?
누가 삽니까?
아이, 뭐야, 얘.
아, 저거 레일이라서 그래요. 레일에 자동으로 버려줘.
아이, 고기 여기 잡고 있어가지고 설거지가 안 돼. <laughs>
저 생선 그냥 그대로, 이거 뭔 밥이야?
어?
이게 뭐야?
누가
<laughs> 이게 뭔 밥이야?
몰라, 먹으라 그래.
<laughs>
<laughs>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으라 그래.
700원 많이 벌었네.
아,
700원, 야.
아이, 그래도 저희 14개나 배달했네요.
야무지다. 14개인데 700원밖에 안 돼?
아우, 사장님, 저희 아까보다 매출이 늘었는데, 이번에는 회식 없나요, 진짜?
<laughs>
<laughs>
아, 회식은 네 자릿수부터 하겠습니다.
자꾸 바뀌는데요, 말이?
아, 여러분을 보니까 회식의 기준을 높게 잡아야겠어.
빡하시네.
이번에는 어딘가?
그리고 왜 이렇게 회식을 좋아하세요? 다들 MZ 아니었어?
요새 MZ들은 회식 싫어한다 해서 안 잡았는데.
아, 회식 가면 이제 사장님만 계세요. 저희 안 가요.
그럼 왜 가요?
<laughs> 꼼수라시죠?
나 혼자 술 마실 거면 왜 가, 이 사람들아.
<laughs>
자, 이제 이 사람한테 따지면 됩니다. 모든 원인은 이 사람이에요.
와, 양파가 멍도 하네.
네, 저희 보고 나가라네요. 나가시면 됩니다.
너 양파 껍질 하나씩 벗겨줄까?
<laughs> 아, 그러니까 여기 양파 요리한 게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이거 지 동족이라고, 지 동족만 떡 빼는 것 봐.
고증일지도. 자, 바다에서 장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바다인가요?
혹시 생선도 직접 잡아 하나요?
아, 생선은 잡아서 나오지 않고 여기는 안타깝게도 고깃집입니다.
과장님, 좆됐어요. 저희 어강원선 탄 것 같은데.
<laughs> 큰일 났네.
<laughs>
아, 팔려왔다.
어머, 나눠줬어. 내 짝 누구야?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독수리. 오케이.
아까 저 사람이 어강원선 탔다고 막 욕했어요.
픽셀님인가?
네, 맞습니다.
이때다 싶어서 꼰지르지 마시고요.
아, 뭐야, 뭐야.
바다에 던지지 마. 물고기 밥 주지 마. 여기 물고기 밥 주는 데 아니에요.
와우.
여기 물고기 밥 주는 데 아닙니다. 여러분 물고기 밥 주라고 데려온 거 아니야?
물고기가 없는데요, 바다에.
방금 누구야?
네.
물고기가 없는데요, 바다에 누구야?
여기 물고기 저 옆에 따라오는데요.
아, 감자랑 같이
어딨어요, 어딨어요? 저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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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튀겨야 되구나, 얘는.
저기 있다.
감자만 나갑니다.
물고기야, 먹어!
감자.
감자는 고기랑 같이 나가야 돼요.
네, 그래서 다쳤어요.
잘못 버려버렸다.
고기 하나 옆에 있는데.
<laughs> 아, 썰 게 없어, 썰 게 없어. <laughs> 심심해, 심심해.
아,
그 옆에
<laughs>
밑에 뭐 하나?
있는 동료 썰어요. 옆에 있는 동료. 우리,
아, 저 옆에 뭐 하나요, 저 지금? 미쳤다.
저기 옆, 어이, 그거 왜 버려요?
아니, 어차피 버렸어. 괜찮아. 또 시키면 돼. <laughs> 괜찮아.
배달의 민족?
요리
내 거, 내 거, 내
아,
왔다, 요리
거.
뭐야.
왔다. <laughs>
아, 일할 거 생겼다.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일할 거 생겼다. 아, 밀지 마, 밀지 마.
<laughs> 아니, 배달의 민족이고 나발이고 이 감자를 튀겨.
아, 사장님, 저 불나, 불나, 불나.
아,
아, 밑에
사장님,
불나면은 끌 수 있어요.
셰프들 두 명 뭐 하나요?
아니, 생고기 누가 던졌어?
사장님, 불나.
생닭 누가 던졌어? 생닭 누가 던졌어?
일할 게 없어요, 사장님.
일할 게 없어요, 일할 게 없어요. 심심해요, 심심해요, 심심해요.
사장님, 할 게 없어요.
닭다리 뜯어, 닭다리 뜯어, 닭다리 뜯어요. 사장님, 저희 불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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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하나씩 천천히, 천천히,
빨리, 빨리, 빨리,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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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천천히, 천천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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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저희 농땡이나 치죠?
<laughs> 아, 그러죠.
뭘 농땡이야, 이 인간들아.
좋은데요, 하항님. 저희 너무 편한데요, 하항님.
그러니까요.
<laughs> 할 게 없는데요.
빠라바라빰.
<laughs>
저희 술래잡기 할까요?
자리를 바꿨어야 했어, 이거.
빠라바라빠밤.
이거 왜 다른 걸 줘? <laughs>
아, 그거랑 드세요, 일단.
잠시만.
아, 먹고 있으라고요? <laughs>
예. 아, 일단 잡초 봐.
아우, 정신없어.
선생님들이 만들었는데 잡초는 봐야지.
아유, 바쁘구만, 바빠.
에, 그래야 컴플레인이 안 오지.
지금 저희 유튜브나 보고 있죠? 저희 뭐 할 게 없는데.
아, 좋은데요?
할 게 없어, 할 게 없어.
조용히 하세요. <laughs> 감자튀김이나 먹어.
이거 만들어진 걸 주시면 어떡합니까? 사장님, 이거 뭐예요?
사장님, 저기 닭이 없어요, 닭이. 닭이 없어, 닭. 꼭꼭꼭, 꼬꼬로, 꼬꼬로, 꼬꼬꼬.
아, 지금 여기 하나 있어요. 닭 하나 나왔어. 닭 하나 나와서.
닭이 없어, 닭이 없어.
뭐야, 이거.
지금 400원밖에 못 벌었어.
꼬꼬로, 꼬꼬꼬, 꼬꼬로, 꼬꼬꼬.
아, 심심한데 문어 하나 먹을까?
일단 있는 거 팔고 생각하는 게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있는 거 다 굽고 생각해. <laughs> 너무
안 되겠다.
닭다리!
정신이 없어.
고기 왔다.
닭다리 할인 이벤트! 저기 탄다, 탄다, 탄다!
꺼내요.
뭐야, 이거 안 돼.
판단 하지 마시고.
접시 어딨나요?
뭐야, 어디 갔어? 여기.
접시 그 옆에 있어요.
내 대사가 뭐지?
저만 delay가 있나요? 바로 버렸다.
저희 사장님, 저 닭 부터 나갈 텐데.
이제 칠 수 있어요.
맞네. 렉 걸린다.
아예 고기 상태가 안 좋으면 버려도 됩니다.
사장님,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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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심심해요, 사장님.
그치만 익은 걸 버리는 순간 없애버릴 거야.
할 거 주세요. 고기 주세요. 감자 주세요.
나 유튜브 보고 있어야겠다.
아이, 뭐야, 이거.
여기 다 감자. 뭐야, 왜 빈 접시 들고 있어, 우리 둘 다.
사장님, 사장님, 닭 튀겨, 닭.
사장님, 할 일이 없어요.
닭
500원밖에 못
세상에 이렇게 일을
튀기고 있어요.
벌었어.
못하구나.
나 지금 감자 튀기기도 바빠.
됐어요?
사장님, 그거 몰라요? 드라마? 뭐였지? 그 무슨 드라마냐?
드라마 안 봐도 몰라요.
그 넷플릭스 이번에 새로 나온 거 그거 뭐지? 그 있었는지.
탄다, 탄다, 탄다. 튀김만 사람들이 시키기 시작하긴 했는데 이제 감자도 튀겨야 돼.
669원. 감자, 감자, 감자.
감자, 감자.
남자를 던져주세요.
아, 20초밖에 안 나는데 뭐. 장사 말아 먹죠, 그냥. 될 대로 돼야지.
아, 이거 저희가 먹을까요?
아, 우리가 튀겨 먹죠. 까짓 거. 저쪽은 어차피 못 먹을 테니까 우리만 먹죠.
뭐야. 아, 왜 땅바닥에 버려?
아, 맛있겠다.
<laughs> 왜 땅바닥에 버려?
어차피 저쪽은 못 먹을 텐데 우리가 먹을까요? 아,
아, 거기서 아저씨들 몹쓰시지. 이거나 먹어!
<laughs>
<laughs>
여기 있네, 안녕하세요.
저쪽은 먹을 수가 없을 텐데.
아이, 16개 했네.
아, 그래도 16건이나 팔았네.
너무 잘했다.
오버쿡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아, 너무 잘하시네. 장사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러다가 망하고 성공하고 그러는 거지.
쉽다, 쉽.
맞아, 맞아. 사장님, 저희 매출 이제 슬슬 오르는데, 이번 기회에 한번 하시죠.
아, 자꾸 혼술 시키지 마세요.
<laughs>
<laughs> 네?
자꾸 그러면 아까 그 아저씨 좋아하신 분이랑 같이 재워버립니다.
아우, 쉣.
이번엔 어디로 가는 거지?
그 새로운 취향에 눈뜨게 해줄 수 있어, 내가. 조심해. 자, 다시 또 하늘로 갈게요.
사장님,
여러분들이 하늘 너무 좋아하셔서 제가 또 힘들게 매장을 또 인수해 왔거든요.
와우. 저희 그냥 천국 갈까요?
아, 근데 파스타집이 하늘밖에 없더라고.
여긴 어딘가?
재료 썰어서 던져주시면 됩니다.
쌀.
면은 그냥 주시면 돼요. 면은 썰 필요 없어.
이거 버그 걸렸나요?
면 썰려 있어.
저 이거 보이시나요, 저 거? 뭐야?
뭐야 이거?
네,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썬 거는 던지시고.
버그였나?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뭐야. 이걸 썰어주세요, 썰어주세요.
썰어서 던지셔야 돼요.
구워야 되는구나.
네네, 새우는 음식은 다 구워야 돼요.
저희 이제 고기는 왜 안 써도 아무도 안 주죠? 고기 주문만 들어왔는데.
고기 던졌습니다.
고기 던졌고.
잠시만, 생선도 구워야 돼요.
아저씨 혼자 썰어야 돼.
아, 뭐야. 던져줘, 던져줘.
그곳에서 부디 행복해.
던져줘, 던져줘.
해랑 저기 썰어요, 일단.
던져줘.
생선 해랑 저기 새우맛 풀고 있어, 일단.
아유.
왜 다 썬 게 일로 와.
뭐야, 이거 감자. <laughs> 아이, 뭐야.
파스타. 고기 일단 넘길게.
해물 파스타.
일단 썰어.
파스타 넣고.
여기다 둘 테니까 제발 그 서빙도 같이 해주세요, 여러분.
아, 사장님. 어이!
서빙하라고.
여기 서빙하세요.
<laughs> 조용해.
아, 우리 놔두면 더 할게요. 깨 썰어요, 깨 썰어.
오케이.
조용하고 서빙해.
접시 없어요, 접시.
접시 주세요. 접시.
접시 저희 쪽에 없는데요.
접시 어딨어요, 이거?
뭐야.
그쪽에 있잖아요.
접시 어디서 나와?
아, 여기
사장님들, 거기
뭐야, 왜
있구나, 여기 있구나.
왼쪽에 보시겠어요?
갑자기 스폰데, 접시가?
왼쪽.
네, 봤습니다.
혹시 안경 드려야 하나?
접시 왜 갑자기 스폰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제가 안경이 필요할 나이긴 해요.
벌써 노안이 벌써 눈이 침침하구만.
아, 네네. 고기 파스타 나가야 되는데? 잠시만. 우리 파스타에 나 생선 올렸네?
고기 반찬, 고기 반찬.
뭐가 나와야 돼? 뭐 있어야 돼? 뭐가 있어야 돼?
아, 몰라. 생선 파스타나 먹으라 그래. 우리 집은 한 가지 요리만 합니다.
사장님, 저희 손님도 갈아봤나요, 이제?
우리는 한 가지 요리만 하기 때문에.
고기 파스타. 뭐 타는데, 이거?
뭐야, 새우 파스타 없었어?
아이, 뭐야, 이거.
랍스터 어딨어, 랍스터.
고기, 고기, 고기 반찬, 고기 반찬,
랍스터 구워야 돼. 랍스터 구워야 되는데? 랍스터 구울 후라이팬이 없어.
아니, 잠시만요.
고기 반찬.
기다려봐요, 지금.
저기 냄비.
기다려봐, 기다려봐. 정신이 없어, 이쪽 팀도. 야, 여러분, 그만 썰고 일로 나와. <laughs> 그만 썰고 일로 와. <laughs> 전원 일로 와.
<laughs> 고기 반찬,
아이, 한 명은 썰어야지. <laughs>
아니, 잠시만요. 여기 무조건 새우 들어가야 돼.
고기 반찬.
그 새우 파스타는 무조건 새우 들어가야 돼요.
아이, 뭐야. 아이, 비켜봐요. 아, 뭐야, 이거.
랍스터, 이게 없어.
아! 잠깐만. 뭐야, 자꾸 내 손에 뭐가 들려.
버려야 돼, 이거. 버려야 돼.
파스타 어디 갔어?
아니, 그 파스타 여기 있어요. 접시 나한테 줘, 그냥.
랍스터를 구워야 돼.
안 돼, 나 못 나가.
<laughs> 다치셨나요?
거기에서 오른쪽으로 던져요.
갇혔어.
오른쪽으로, 파스타 오른쪽으로 던져요.
못 던져요, 이거.
안 돼!
아, 저거 던질 수 있어요.
요리된 건 못 던져.
아까 저거 던졌는데.
아, 요리된 건 못 던진다고. 파스타 비조리된 건 던질 수 있는데.
아, 요리 말고.
파스타.
요리 던지라는 줄?
사장님, 저희 100원이에요.
파스타 해야.
히히.
망했네. 다시 해야겠다, 이번 판.
못됐다.
이거 서빙, 서빙, 서빙.
우리
서빙 어디요?
서빙 어디,
선택과
서빙, 오케이.
서빙 어디.
집중을 좀 다시 해볼까요?
오케이. 아!
아, 떨어!
아!
그,
아!
<laughs>
저기 있잖아요.
졌어.
아무리 일이
아, 내
제 파스타
하기
요리.
사요, 파스타 사!
싫으시다고 뛰어내리시면 곤란하거든요.
내 요리.
아, 여기 복지 좋네. 번지점프도 할 수 있게.
다시 하죠, 우리 안 되겠다.
아, 사장님 혹시 모르는 거예요.
아니, 85원 뭐야, 85원.
디귿 닮은 거 대박인데.
안 돼, 다시 시작해.
85원 뭐야.
너무 적자야.
60.
자, 주문표
고기, 고기.
던져.
고기부터, 고기부터.
보시고 필요한 것만 던져주세요.
고기 겁나 많이 싸놔, 여기 있다.
파스타 꽂고, 고기 꽂고, 파스타 면 2개. 파스타 면 2개 주세요.
파스타면. 아, 한 명은 썰고 한 명은 그거 해주세요. 그 파스타 면 좀 던져주세요.
오케이.
뭐야, 저부터 던지죠?
<laughs> 던졌네. 앞에 있던데요. 파스타는 다 들어가는구나.
고기 좀 주세요.
네, 파스타 면은 다 들어가기 때문에.
고기, 고기. 뭐야. 아, 뭐야.
아, 그만 던져, 그만 던져.
고기, 고기! 아니, 고기 달라고!
고기, 고기, 아!
알비 누구야?
고기, 고기.
그리고 배달도 좀 가주세요. 여기다 둘 테니까.
네.
제가 배달하겠습니다.
아, 왜 자꾸 썰린 게 일로 와.
배달하고, 고기 주면 되겠다.
고기 다 싫어, 싫어, 싫어. 일단 고기 싫어.
아, 고기 일단 싫어, 일단 싫어.
일단 싫어.
일단 싫고 썰어.
네, 실어놓고 생각해도 되니까 실어놓고 생각을 하든 일단 생각을 해주세요.
<laughs>
생각하고 플레이를 해주세요.
왜, 생각 안 하고 있다는
부탁할게.
그만 던져.
건가요?
<laughs> 이거 서빙
네.
아, 놔두세요.
가주세요.
고기 놔두면.
네, 서빙 가주세요.
<laughs>
접시 없네.
고기.
고기 굽고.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좀 정상적으로 손발이 맞네.
아, 이제 좀 요리되네.
이제 좀 손발이 맞네.
이제 좀 돈 많이 버네. 아, 좋다, 좋다.
이제 좀 손발이 맞네. 아우.
아, 평화롭다.
아, 이제 밑에 파스타가 좀 넘쳐나는데, 여기.
이거 서빙, 이거 서빙.
생선 구해야 생선 어디 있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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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생선 굽고 있어요. 생선 굽고 있어요. 걱정 마, 걱정 마.
오케이.
파스타 안 모자라죠?
네, 안 모자라 제발 그만 던져요.
아, 모자라면 이상한 거지, 저거는.
좋다, 좋다. 잘 된다.
고기.
좀 쉬어도 되겠는데요, 저희? <laughs>
쉬면 안 돼. 우린 절대 쉬어선 안 돼. 우린 절대 쉬어선 안 돼.
예, 예.
아, 고기 익히는 중.
여기는 쉬어도 되겠는데.
우린 절대 쉬어선 안 돼.
고기 한 입 하실래요?
<laughs> 좋은데요?
사님? 아이, 다 익었어, 이거. 다 익었어, 다 익었어.
다 익은 거 맞아요? 안 익은 거 같은데요?
아, 다 익었어.
<laughs> 아, 먼저 한입 해보시죠.
통과들이 몰라요? 통과들이? 아유, 품질 검사를 사장님 다 하시죠?
그만 서빙. 아,
뭘, 렉 뭐야, 렉 뭐야. 아.
육만님 안녕하세요. 아, 뭐야. 됐다, 육만님 왔나?
저 탄다, 저 탄다. 옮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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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요.
오케이, 오케이.
아, 밀지 마!
<laughs>
생선, 생선. 생선 구해야 되는데.
생선 오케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지입니다, 지.
생선 오케이.
어! 타요.
여러분.
어쩐지 위생 상태가 자꾸 그 배민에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지식기.
<laughs> 아, 라따뚜이 몰라요, 라따뚜이?
근데 여기 사람이 없지 않나요?
아,
라따뚜이 몰라?
사람이 없는데?
라따뚜이 집인가요? 여기 직영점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허가된 집만 요리할 수 있거든요.
사장님, 컴플레인 들어왔어요. 이거 뭔 요리야, 이거?
누가 저거?
아, 그거 몰라. 그거 기다려, 아직.
그거 뭔 요리야?
그거 기다려. 덜 됐어.
누가 났어?
그거 팔아, 그냥. 먹으라 그래.
그거 뭔 요리야?
그냥 먹으라 그래. 내 알 바 아니야, 이제.
안녕하세요, 이분.
더 이상 내 알 바 아니야.
아, 예, 안녕하세요.
먹으라 그래.
눈만님 말씀하신 거죠?
우리 접시 어디 갔어?
접시 리스폰 안 되게 접시에다 두면 안 돼.
프라이팬 치우세요.
저희는 특이해서 접시가 스폰되거든요.
저희 여기 이거 새우 그냥 직접 구우는 건가요? 빵으로?
<laughs>
맛있네.
아니, 다 됐으면은
오.
타요.
파스타 탄다!
접시에 왜 안
많아요,
고기 탄다!
올라가져 있어?
재료가.
파스타 탄다! 고기 탄다!
타타타타타타타타타. <laughs>
다 탄다!
오케이.
371원.
아까 370원이 620이에요.
아이고.
와, 원스타.
<laughs> 한참
어, 뭐야?
자, 넘어가죠.
모자란데.
돈 벌면 많이 쏠게요.
여러분 파스타에 재능이 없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아, 윤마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번에 좀 개안았던 것 같은데.
전마님, 잠깐만. 잠깐 멈춰봐요.
아이, 우리 파스타에 재능이 없는 것 같아.
윤마님.
우리 초밥이나 팔죠. 우리 초밥이 제일 잘 팔.
잠깐만, 아까 이러면 안 돼.
우리 초밥 장사나 해야겠다.
이러면 안 돼요.
이래놓고 또 며칠 뒤에 파스타집을 운영할 우별입니다. 감사합니다.
윤마님, 아까 저거 죄송했어요.
일단이야.
아, 또 파스타집 같은데?
<laughs> 이러면 안 돼. 잠깐만.
이거 제가 원해서 파스타집을 가는 게 아니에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공개. 저희,
나도 협찬 받는 거야. 아, 또 파스타집이네.
사탄 받는 거 맞아요?
480원.
사장이 힘이
400.
망했다.
없네요.
네, 힘이 없어요. 박이 사장이에요.
이번에도 여기네.
또 던지셔야 됩니다.
<laughs> 또 여기네.
트림이죠? 자, 양파.
썰어서 던져, 썰어서.
자,
환불이요. 어휴.
필요한 것들은.
버섯.
얘는 그냥 던져야 돼.
파스타 2번.
환불이요.
파스타 2개 하고 파스타 3개.
어, 뭐야. 파스타 하나만 더 줘요.
자, 저희는 섞어로 던집시다, 피스를.
고기. 고기 미리 하나 주고.
이거 무슨 게임이냐고요?
버섯. 제가 쓸게요.
이거 4명이 합동해서 요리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요리하게 되는
버섯만 써는 데가 하나밖에 없구나.
버섯.
아,
게임이에요.
아, 여기 버섯이랑
저기 파스타 면 던져주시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주방이지.
그치, 이게 맞지.
이게 주방이지.
사장님, 아까 저희랑
아,
근데 나는 주방만
뭐지?
저 서빙
걸리네.
역할이 바뀐 것 같아요.
저쪽에 주셔야 되거든요.
못했어요.
저쪽 딱 보면 또 풍비박산 나겠다, 저기.
이쪽에서 받아.
아, 에.
아! <laughs>
<laughs>
그 요리받다가 떨어지셔도 산대
내 동료 어디 갔어?
<laughs>
적용 안 돼요.
내 동료 어디 갔어?
사장님, 저기 후레핀 하나 없어. 후레핀 어딨어?
아니, 여기 왜 떨어지냐고. <laughs> 설거지 뜨겠지, 여기서? 그릇이 뜨겠지? 그릇이 뜨겠지?
아, 뭐야, 내 손에 있는 거 치워, 이거.
그릇이 뜨겠지? 왜 안 나오지? 아, 여기 있구나, 그릇이.
저희 그릇 집착 광고가 있는데? 무서운데?
그릇이.
그것이 여기. <laughs>
<laughs> 왜 여기 있는 거야, 그릇이?
고기 반찬.
서빙하신 분들 뭐 필요하신가요?
주방만 걸리네.
여러분이 드시면 안 돼요, 참고로. 저거 손님들이 드셔야 되는 겁니다.
저희도 손님 아닌가요?
아, 주방만 뜨니까, 아, 여기만 뜨니까 또 좋네.
파스타, 파스타, give me the pasta.
뭔가요?
몰래 집어드시다 걸리면은 제가 손해배상 청구할 거예요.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뭐요? 또 저건 뭡니까, 저거?
에, 저희 팀에 조금 이상한 사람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어쩔 수 없.
음식이 날린다고요? 저거 배달의 민족이어서 그래요. 배달의 민족. 빠르잖아.
오케이, 그릇 다 옮겼고.
다 익은 거 맞아? 아, 다 익었구나.
우리 여기서 만들까요, 그냥?
파스타.
이쪽에서 만들죠?
네.
어?
되게 편안한데 여기.
아, 너무 쉽다.
아, 저 편안한데 하시는 분 납치해야 되는데.
평화로워, 평화로워.
<laughs> 여기만 떠서 너무 좋은데? <laughs> 그릇 또 나왔구나.
저의 영원한 파트너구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laughs> 파스타!
그릇이랑 같이 보내면 안 된다.
소화기 뭐야, 소화기 뭐야.
파스타! 파스타!
<laughs>
파스타!
이 소화기 빌런아!
김비 파스타! 파스타!
그릇이랑 같이 보내면 아니 된다.
뭐야 이거, 고기만 온 거 뭐야 이거.
아, 정신없어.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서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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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빙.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안 떨어져.
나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라이팬 줘요, 후라이팬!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후라이팬 줘야 되잖아. 이거 어디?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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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요.
아니 프라이팬 온 거 뭐냐고. <laughs>
아니, 후라이팬 던지라고요.
프라이팬 누가 줬어?
아니 프라이팬이 왜 와.
프라이팬 누가 줬어?
<laughs>
어쩐지 하나 없더라니만 누가 줬어?
<laughs>
후라이팬! 후라이팬 떨궈봐요, 그냥 바닥에.
제발 프라이팬을 소중히 다뤄주세요.
바닥 떨궈보면 뒤진댐.
접시는 못 던지나요?
접시 던지면 안 되지,
어,
<laughs>
깨져.
예, 맛집입니다.
받으면 안 깨지죠.
여기 주문해주면 제가 통수 밟아드려요.
받을 자신 있어요?
<laughs> 여긴 안
순수 밟아드립니다. 음식 주문시키면.
안 나오지나?
올려지냐. 아 됐다.
후라이팬 줘야 되는데?
그거 덜 익어 보이는데요, 사장님?
접시 뺄게, 접시 뺄게.
파스타?
올려, 올려, 올려. 아!
아니, 아저씨들!
그 프라이팬 부시는 분
프라이팬 버려, 버려.
아저씨들!
누구야?
프라이팬 땅바닥에 버려.
솔직히 말해.
아저씨들!
아, 땅바닥에 버려.
던져버려, 던져버려.
아, 던져버려.
나이스.
프라이팬 빌런 누구야? 솔직하게 불러.
땅바닥에 버리면은 저희 가지 않을까?
<laughs>
어, 갔다, 갔다, 갔다.
맞아, 맞아.
그럼 접시도 땅바닥에 버리면 가지 않을까?
미쳤다.
<laughs> 20초, 20초.
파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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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mme
330원인데 아직?
팀에 필요하다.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왜 던져요? 아이씨.
<laughs> 반품하는데?
아이씨.
<laughs>
내가 이겼다.
덤벼.
고기 품질이 안 좋은가요? <laughs>
덤벼요.
야, 이거 상온에 너무 오랫동안 있었어요.
399?
99원.
이러면 1스타인가?
역시 저희는 파스타집을 하면 안 된다.
아니 2스타네? 아까보단 성장했다.
그러게요.
잘했다 생각했는데.
아, 아쉽다.
그러니까 저희는 잘했다고 생각해요, 하항님.
아이, 잘했어요. 여러분 잘했어요.
맞아요. 저희는 잘했어요.
잘했지.
맞아요.
우리는 잘했어. 손님들 입맛이 까다로운 걸로 치자.
<laughs>
끄덕끄덕.
아, 배민 기사가 없는데 어떻게 하라고.
아무튼 그런 걸로.
우리는 주문 받은 적이 없다고 니네가 넣은 거지.
우리가 실패 안 하고 하나만 더 했으면은 3별이었는데.
아, 어쩔 수 없죠. 3스타가 원래 힘든 법입니다.
아,
새로운 곳이다.
자, 이번엔 지상으로 가줄게요, 특별히.
저 이제까지 마이크 끄고 있었나요?